자, 이십구 번 문제 정확하게 개수를 한번 잘 세어볼 건데 개수가 지금 n개야. 그래서 어, 유심히 한번 잘 따져봐야 돼. y절편 n 더하기 오는 맞지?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하나 더 넣는데 이게 n 더하기 오에 일 모자란단 말이야. 그치? n 더하기 오였으면 딱 좋았을 텐데. 그러면 이렇게 n 더하기 오 요렇게 지나가면은 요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근데 거기 살짝 모자라는 뭐 요런 식인 거야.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는 거야. 그래서 요 지점을 n 더하기 사라고 하고 대신 아, n 더하기 사라고 하고 오가 좋은가 봐. 자, 대신 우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i를 염두에 두고 걔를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문제를 풀 거야. 자, 한번 볼게. 제대로 그어보자. 야, 이렇게 그니까 이 틈, 틈의 이 차이 봐봐. 이 차이. 별거 없지? 어, 그 별거 없는 게 풀이의 포인트야. 개수를 대략 잡아도 사실 답이 나왔을 텐데 좀 더 정확하게 한번 짚어볼게. 자, 이렇게 됐을 때 정사각형 일단 내부네. 내부면 경계점이 안 들어가. 그래서 축이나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. 직선하고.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인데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정사각형 개수를 에이엔개라고 하자. 이렇게 나와 있네. 그러면 이쪽부터 한번 따져볼게. 이쪽부터 따져보는데 우리가 요 흰선, 흰선의 직선의 방정식이 y는 기울기 마이너스 x지, 그지? 그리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면 더해가지고 n 더하기 오 된다. 엑스와이 더해서 n 더하기 오다. 이런 개념이죠. 이거 알고 있지? 기울기 마이너스 일일 때 엑스와이 값의 합이 n 더하기 오로 일정하다. 이렇게 읽어주는 거. 어, 꽤 도움돼, 요거. 음. 자, 어쨌든 두 개 더해서 n 더하기 오 돼야 돼. 어, 이번에도 유용하게 쓸 거야. 선생님이 지금 뭐 요점, 요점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요점을 잡았을 때 엑스 일 증가 와이 일 감소 이렇게 한번 볼게. 그럼 요때의 y 값을 n 더하기 사라고 생각을 할게. 됐어? 그럼 n 더하기 사는 정사각형에 걸쳐져 있으면 안 되지. 음. 그리고 그 요 밑에 얘를 n 더하기 삼이라고, 삼이라고 하자. 그럼 n 더하기 삼이고 여기를 한 일 정도로 보자고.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든다고 해도 이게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되지. 그지? 이게 안 돼. 되지 안 되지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N 더하기 이입니다. n 더하기 이고 여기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인데 요렇게 했을 때 요 삼각형이 될까라고 하면 자, 더해가지고 n 더하기 오 생각하면 요 흰 선에 걸쳐져 있는 거 있지. 하얀색 선에 걸쳐져 있는 점이 일 집어넣으면 뭐 나와줘야 돼? 일 집어넣으면은 그치, n 더하기 사 나와줘야 돼. 일, n 더하기 사. 이 집어넣으면 뭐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? 이 집어넣으면 n 더하기 삼 나온다는 얘기야. 그래서 요 n 더하기 삼 요거 요거 요 이 집어넣었을 때 요 점이 뭐냐면 이, n 더하기 삼인 거야. 그럼 이렇게 해도 정사각형은 내부에 있는 게 아니지. 그럼 결국은 요거 바로 밑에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. 어, 우리가 의미 있는 정사각형 파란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바로 밑에 정사각형입니다. 요, 요건 안 됩니다. 자, 걸쳐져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었다는 거야. 요, 요 아래에 있는 요 녀석이야. 요 녀석은 요 지점이 n 더하기 일이네요. 맞지? 음. 자, 누굴 기준으로 볼 것인가? 나 여기서 여기 일, 일에서 시작할 거거든. 그치? 이게 내부라면은 요 밑에 건 안 돼. 요게 첫 번째 거라는 걸 알 수 있지. 맞지? 그때 정사각형의 꼭지점 중에서 요점, 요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요거 일부터 n 더하기 일까지지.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정사각형은 몇 개다? n 더하기 한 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음, 정확하지? 자, n 더하기 한 개를 찾았어. n 더하기 한 개. 이게 첫째 항이야. 그러면 둘째 항은? 그러면 둘째 항은? 둘째 항은 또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음. 자, 둘째 항은 우리가 예상을 하기로는 이거 아닐까? 바로 밑에 있는 거 요거, 요거. 그래서 요 방면으로 요렇게 쪼로록 내려가는 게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 확인 한번 해볼게. 어, 자, 이 아이. 그 다음인데 뭐 두 번째만 확인하면 사실 게임이 끝나요. 요거 삼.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돼? 어, 삼 집어넣으면은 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y값은 n 더하기 이 나오지요. 삼, n 더하기 이가 요 흰 선 위에 있는 거지. 흰 선 위에 여기. 맞지? 흰 선 위에. 음. 요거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요 아이가 맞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치? 음. 그래서 결국은 그 다음 항은 예상대로 뭐 한 개씩 줄어드는 모양이란 말이야. 한 개씩 줄어들어. 그러면 사실 여기까지 했으면은 시간도 없고 답 적고 지나가야겠지. 그치? 그래서 제일 마지막은 얼마겠어? 제일 마지막은 일이겠지. 일이겠지. 야, 답부터 내고 그 다음에 일 확인 한번 해볼게. 이렇게 되면은 자, 요런 식으로 여기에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사각형이 n 더하기 한 개. 그 다음에 둘째 줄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려 쪼로로록 내려와가지고 여기까지, 그지? 음, 여기까지가 정사각형이 n개 해서 우리는 세로로 세고 있는 거야. 그 다음 정사각형 여기서 여기까지 n개. 요거죠. 맞습니까? 그럼 이거를 자연수 합공식으로 하면 이분의 그치, 마지막 얘, 얘 더하기 일. 이렇게 하면 요거 자연수 합공식이지. 음, 이분의 마지막 자연수, 그 다음에 그 더하기 일. 요게 일반항 뭐가 된다? 에이엔이 된다. 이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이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시그마 n은 일부터 팔까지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 요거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럼 이분의 일 공식 들어가면 육분의 팔, 구, 십칠, 음, 이엔 더하기 일이니까. 그 다음에 이거 일부터 팔까지는 외우고 있지 않아? 어, 일부터 구까지가 사십오니까 일부터 팔까지는 삼십육입니다. 삼십육의 세 배, 어, 삼십육의 세 배. 근데 이분의 일이 있어가지고 삼십육을 절반 잘라 십팔의 세 배, 오십사. 그 다음에 이십팔, 십육의 이분의 일. 그래서 팔 이렇게 해주면 되지. 약분해주면 이, 육, 십이, 팔, 구, 칠십이랑 약분하면 육이고 육, 칠이 사십이에서 백이 더하기 뒤에 육십이니까 정답은 백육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자, 마지막 부연 설명 한번 들어가 보자. 급하게 풀었을 때는 그렇게 해서 답을 내면 될 거고, 나머지 봐봐. 선생님이 지금 선을 이렇게 올리는데 n 더하기 사, n 더하기 사 만나도록 이렇게 선을 그으면 요게 흰색하고 평행하지, 그지? 이렇게 평행을 하다면, 평행하다면 요 길이 일이고 요 길이 일 해서 요 간격이 일이 돼. 근데 실제로 저 우리가 그은 이 핑크색 같은 거 요거, 그지? 요게 이 흰 선하고 평행하지가 않잖아. 그러면 이 간격은 어떻게 일보다는 어떻다? 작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, 그지? 그래서 세부적인 판단들이 다 가능했던 거야. 자, 마지막에 한 개를 확인을 해볼 건데 한 개 생기는 요 상황 요거 확인을 해볼 건데 선을 좀 그어줬어. 이 밑에서부터 일, 이, 삼, 어, 여기는 사. 그치, 중간에 n개이기 때문에 점점점이 있어요. 그래서 밑에서부터 확인하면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이거를 흰색 선으로 보면 흰색 선은 요거야. 그래서 x, y 더해서 n 더하기 오가 된다는 걸 적극 활용을 해볼게. 그러면 일이 만나는 요 지점이 y 값이 뭐가 된다? n 더하기 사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사각형 생길 수가 없고 n 더하기 삼 여기서도 생길 수가 없고 그냥 지나가지. 여기에 이 점이 지금 n 더하기 이야. n 더하기 이와 삼을 더해서 n 더하기 오다. 이거야, 그치? 그럼 여기에서는 이건 걸쳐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지. 밑에 있는 그 보라색 선하고, 그치? 음, 이렇게 걸쳐져 있어. 그래서 얘는 안 된다. 음, 이 모양은 안 된다. 근데 그 아래 정사각형이 있죠? 그 아래 정사각형이 여기 요렇게 있지. 여기 요렇게. 자, 그러면 따져보면은 여기가 y값 n 더하기 이고 요 y값 n 더하기 일이란 말이야. 그치? 그러면 일부터 시작했을 때 요, 요 일 오른쪽의 정사각형, n 더하기 일 오른쪽의 정사각형 이렇게 되지. 항수로 따지면 일부터 n 더하기 일까지 n 더하기 한 개, 일부터 n 더하기 일까지 n 더하기 한 개의 항수.
그치? 요것도 확인할 수 있겠지. 됐습니까? 그 다음도 한번 볼까? 그 다음도 보면은 여기가 n이야, 그치? 그럼 여기가 쭈르륵 올라가가지고 얘 n, 누구랑 만나겠어? 여기 오랑 만나겠지. 그럼 얘는 당연히 여기 있는 이런 사각형은 걸쳐져 있는 아이가 되겠죠. 그치? 또 여기도 밑에 보라색이랑 여기 걸쳐져 있지. 얘 안 돼, 얘 안 돼. 그럼 되는 건 뭐? 요 밑에부터 요렇게, 요렇게 두 개. 그치? 이렇게 확인할 수 있지. 그래서 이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야. 돌아가는 상황 알겠죠? 음. 자, 그래서 정답 백육십삼입니다. 음. 백육십사 개를 지금 그림을 점점점해서 중간 생략해서 그린 겁니다.